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토요일마다 우리 보내고 있는 안녕하세요 목사님 이렇게 상담 시간입니다. 오늘도 사연 하나를 소개해드리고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목사님 설교를 듣고 은혜 받으며 산 지가 6개월 정도 되었습니다. 흥분하고 화가 날 때 기도도 안 나오고 찬송도 되지 않을 때 목사님 설교를 들으며 울다가 탄식하다가 다시 힘내고 일어서기를 반복하는 50대 주부입니다. 저희 남편은 조울증 환자입니다. 결혼 당시 저는 몰랐고 애 둘이 생기고 나서야 너무 이상해서 병원에 갔더니 병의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러다 보니 일평생 가정경제는 제가 이끌었고 힘이 하나마 신앙의 끈 하나 붙잡고 숱한 이혼의 고비를 겪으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 병의 증세가 여름철 조증 상태가 되면 잠을 자지 않고 사업을 무리하게 벌이며 돈도 많이 쓰고 폭력적으로 변하고 해서 아이들도 고생을 많이 했고 저도 남자일 여자일 가리지 않고 하다 보니 쉽지 않은 인생이었습니다. 다행히 주님이 물질의 복을 주셔서 제가 했던 사업이 괜찮아 큰딸도 결혼 잘 시켰고 작은 딸은 대학교 3학년이 되어 이젠 저의 손길을 어느 정도 벗어나 여유가 생겼습니다. 남편의 병도 약간씩 누그러져 가고 있습니다. 문제는 제 마음속입니다. 젊은 시절 재미있게 살아보지 못하고 남편의 뒷사고 처리와 병원 치료, 사업하며 고생했던 기억들이 자꾸만 억울하게 느껴집니다. 왜 나는 누구만 돌봐야 하고 일만 하며 살도록 지음받았나? 네, 물론 주변에서 다 이혼하라고 했습니다. 근데 저는 자녀들에게 지저분한 호적 물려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애들이 없었다면 당연히 뒤돌아서고 다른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못났더라도 아이들의 생부인데 제가 버리고 나가면 폐인이 되어 그렇게 끝나겠지. 그러면 이 알량한 신앙심 속에 자리 잡은 주님이 나를 질책하시겠지 하는 마음에 결단도 못 내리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요즘 남편이 예전보다 술도 훨씬 덜 먹고 제 눈치도 보고 하는데 저는 남편을 볼 때마다 화가 납니다. 왜 이럴까요? 성령 충만이 안 되어서 그럴까요? 술 마시는 남편을 볼 때면 문을 박차고 나가버립니다. 참을 만큼 참아서인지 이제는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술 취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저도 재미있고 즐겁게 살고 싶어요. 주님은 제 자신보다 약한 남편의 편인 것 같아 어떨 때는 서운합니다. 제가 계속해서 인내하며 참고 사는 게 답이겠지요? 정신없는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도 목사님의 조언을 듣고 싶어 문을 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참 잘 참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승리하신 것입니다. 지금까지 참고 살아오고 딸도 결혼시키고 이제 둘째도 대학교 3학년 또 이렇게 하고 남편 그 병 뒷수발 잘하신 거 훌륭해 보이지만 이제 그 한계에 다다른 것 같습니다. 되게 당연한 일입니다. 사실은 당연한 일을 지나쳤죠. 인내하면서 사는 게 답이겠죠 라고 그러셨죠. 저는 그게 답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고 살면 불행하잖아요. 이제껏 참았는데 앞으로도 죽을 때까지 그냥 너는 참고 살아라. 저는 그게 과연 답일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지금이라도 이혼하고 그냥 자신의 삶을 찾아라. 그게 답일까요? 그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인내하면서 사는 것도 답이 아니고 그냥 참고 사는 것도 답이 아니고 이혼하는 것도 답이 아니라면 어떻게 하라는 것일까? 이겨 사는 것이죠. 저는 하나님의 답이 그냥 죽지 못해 사는 것, 할 수 없이 사는 것, 그냥 참고 사는 것이 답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겨 살아라 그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이겨야만 행복할 수 있거든요. 참는 것도 참 훌륭한 것이지만 이제껏 참아오셨잖아요. 근데 참는 것만으로는 참 자신의 행복을 찾기는 어려울 거예요. 그러면 이겨낼 수 있을까요? 근데 이겨낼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참지도 못하겠고 이겨낼 수도 없겠고. 저는 이 사연을 읽으면서 아주 오래전에 제가 이제 제주도에 교회학교 연합회 무슨 강사로 갔었습니다. 그때 그 임원인 집사님 한 분의 간증을 들었는데 평생 잊을 수가 없어요. 그분은 교회봉사도 열심히 하고 집사님으로 그러셨는데 아주 대단한 애연가였던 것 같습니다. 하루에 담배를 7갑을 피웠대나 어쨌다나 그러셨어요. 당신의 말씀에 자기 손에서 담배가 떨어져 있는 시간이 없었다고.
그게 제일 난감스러운 때가 길에서 목사님을 만날 때였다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만날 때도 늘 담배가 있으니까 황급히 담배를 숨기느라고 어느 때는 담배를 불을 미처 끄지도 못하고 바지 주머니에 집어넣어서 바지 속에서 이제 불이 붙고 이제 그랬을 때 많이 속상했다 그러시더라고요. 담배를 끊으려고 얼마나 노력했는데도 그게 안 돼서 이제 목사님 만나서 주머니에 담배 넣고서 그랬을 때 하도 속상해서 교회 가서 펑펑 울었다 그러시더라고요. 혼자 교회 가서 펑펑 울면서 하나님 앞에 신경질을 부렸다 그러시더라고요. 하나님, 저 아무개 담배 못 끊습니다. 속상합니다. 하고 그냥 펑펑 울고 나왔는데 끊어졌답니다. 끊은 게 아니고 끊어졌다 그러시더라고요. 우리 자매님의 사연을 읽을 때 벌써 한 40년이나 됐을, 거의 40년 됐을 얘기인데요. 그 얘기가 생각났어요. 하나님 앞에 떼쓰세요. 하나님, 저 이제는 더 이상 못 참습니다. 그렇다고 이제까지 잘 참고 왔는데 지금 예언하는 건 너무 억울합니다. 하나님, 이겨내게 해주세요. 남편 불쌍히 여기는 마음 갖게 해주세요. 남편 조울증 때문에 아직도 술 취하고 그러는 거 그냥 받아줄 수 있는 마음 하나님 저에게 허락해 주세요. 라고 해서 내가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길 힘을 주셔서 이기는 거, 그게 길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신학자 중에 이제 하비 콕스라고 하는 신학자가 있었어요. 이제 세속도시, 신의 혁명과 인간의 책임, 또 바보제 이런 책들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참 열심히 읽었던 제가 좋아하는 신학자인데, 그 하비 콕스의 책 중에 이런 제목이 있어요. 뱀으로 하여금 말하지 못하게 하라. 결국 하와 하나님의 말씀만 들어야 되는데 사탄의 말을 들었잖아요. 사탄의 말하지 못하게 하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보세요. 이제까지 참고 견뎌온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왔기 때문에 참고 견디고 결국은 성공하신 거거든요. 딸들 다 출가시키고 또 공부시키고 그랬잖아요. 근데 사탄이 자꾸 억울한 마음을 갖게 하는 거예요. 그거는 사탄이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사탄의 말에 귀 기울이지 마세요. 너 헛살았어. 억울하지 않냐? 그래서 참지 못하는 마음 사탄에게 쏘는데 사탄으로 하여금 말하지 못하게 하고, 이제 날기사 하신 지 6개월 되셨다 그러셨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자꾸 듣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떼쓰세요. 하나님 더 이상 못 참습니다. 아시지 않습니까? 이만큼 참은 것도 잘한 것 아닙니까?
그렇다고 이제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 이겨낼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제주도 집사님 담배 못 끊습니다 하고 두 손 두고 항복했더니 하나님 앞에 신경질 냈더니 하나님이 담배 끊는 힘을 주셔서 그날로 끊었다 그러시더라고요. 난 그 같은 성령의 역사가 우리 사랑하는 따님, 우리 날개새 가족, 우리 자매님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잘 참으셨어요. 그 참은 것에 대한 칭찬을 들으세요. 하나님 자꾸 칭찬하실 텐데 그 음성을 듣고 칭찬을 듣고 힘을 내야 할 텐데 자꾸 사탄의 음성을 듣게 돼요. 뱀이 말을 하는 거거든요. 뱀이 늘 꼬이잖아요. 뱀으로 하여금 말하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자신을 좀 칭찬도 하고 잘 참은 것에 칭찬도 하고 자신에게 박수도 하고 그리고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두 손 두고 항복해서 하나님 이겨낼 수 힘 달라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귀한 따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따님이 조울증 환자 남편을 만나 평생 힘들게 어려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도 믿음으로 자신의 모든 아픔과 상처와 억울함과 답답함을 이겨내고 사랑하는 딸들의 앞날을 위해서 잘 승리하는 삶 살게 하셨는데 하나님 이제 그 인내의 한계에 도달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 이제 더 이상은 못 참을 겁니다. 그렇다고 이혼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도 잘 알고 있는데 하나님 이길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두 손 바짝 들고 하나님 이거 저 참지 못합니다. 더 이상은 못합니다. 내 힘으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이겨낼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여 승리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뱀으로 하여금 말하지 못하게 하라 하는 책 제목을 기억했습니다. 이 칭찬받을 만한 일에 자신을 박수하고 하나님이 칭찬하실 터인데 그 음성은 듣지 못하고 사탄의 말이 자꾸 우리를 유혹합니다. 억울하지도 않냐? 더 이상 더 참지 못하지 않냐? 해서 자꾸 사탄의 말에 귀 기울이게 되는데 뱀으로 하여금 말하지 못하게 하고 날개새를 통해서 주일날 강단을 통해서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날마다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힘을 얻어 승리하는 귀한 딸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연 보내주셔서 참 감사해요. 더 이상 못 참습니다. 지금까지 참은 것도 기적 같은데요. 더 이상 참고 살라는 말, 저는 그게 하나님의 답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참고 살지 말고 이기고 살아라. 그게 하나님이 제게 대언하라고 주신 말씀 같았어요. 근데 이길 힘이 나한테 있나? 너한테는 없지. 근데 나한테는 있어. 나한테 한번 구해봐. 그게 하나님의 답이 아니었을까? 하루 담배 7갑씩 피고 먹고 나서 속상해서 하나님 아무개 담배 못 끊습니다 하고 통곡할 때 담배를 끄는 게 아니라 끊어졌다 그러잖아요. 예, 같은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따님에게도 일어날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어려운 사연 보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길 힘을 주셔서 잘 승리하고 극복했습니다 하는 좋은 소식도 들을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